안녕하세요. 연희다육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키핑장에 왔는데요. 제가 처음에 국민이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제가 국민이가 많아요. 근데 오늘 와서 보니까는 지금 한 일주일 만에 왔는데 자라는 시기라 그런지 아이들이 너무 많이 컸어요. 얘도 피치스, 피치스 앤 크림인데 조그마한 아이 심어놨더니 아주 화분이 꽉 찼네요. 그리고 많이 크네. 또 요 아이 하트 딜라이트, 얘도 완전히 얼큰이가 됐어요. 너무 얼큰이가 돼갖고 웃자란 것 같은, 여기 키핑장에 오니까 얘네들이 웃자라네요. 얘 좀 보세요. 얘 프리티도 완전히 화분이 넘쳤어요. 아이들이 완전히 와 너무 잘 커요. 저 요 비치 후리대 좀 보세요. 완전히 왕뚱땡이요. 요 방울복랑금도 지금 요 꽃대 물고 있는 거 봐주세요. 여기 방울복랑금 요 꽃이 예쁘더라고요. 꽃 피면은 너무 예쁘겠죠. 이게 딸딸 달궈져야 되는데 크기만 하네요, 애들이. 그리고 요 연봉 보세요. 이거 연봉도 얼-, 완전히 얼큰이에요, 얼큰이. 그래서 이게 러블리 로즈도 완전히 왕뚱땡이가 돼가고 있고, 요 아이 좀 보세요. 멘도사. 멘도사인데 화분이 안 보여요. 화분이. 화분이 안 보입니다. 요 아이 월미인이거든요. 근데 세상에 잎장이 원래 동글동글 했는데 이렇게 그냥 얼큰이가 돼가고 있어요 지금. 아이들이 너무 못생겨졌어요 지금. 요 아이도 아우렌시스. 요 아우렌시스인데 화분이 안 보여요 지금. 너무 커갖고. 어, 러블리 로즈. 그리고 요 아이는 펜덴스. 요 펜덴스는 요 꽃을 보려고, 제가 꽃이 너무 예뻐가지고 꽃을 보려고 요거 디린 아이인데, 요 지금 꽃몽오리가 달렸어요. 여기 보세요. 요거 꽃몽오리, 요도 꽃몽오리. 꽃이 너무 예뻐요. 꽃몽오리가 지금 몇 개 달렸어요.
이 아이 좀 보세요. 이 아이들도 완전히 얼큰이가 됐어요 지금. 이 아이가 옛날 옛날 다육인데 이름을 잘 모르겠네요. 완전히 아주 왕뚱땡이가 돼가고 있어요 지금. 얘 황홀한 연꽃, 얘 황홀한 연꽃인데요. 제가 봄에 분갈이를 해주려다가 안 해줬더니 완전히 화분이 넘쳐가지고 이거 완전히 웃자라고 있어요 지금. 이렇게 아이들이 웃자라고 있죠. 얘도, 얘도 지금 샤이닝폴 철화인데 완전히 왕뚱땡이가 돼가고 있어요 지금. 또 왕뚱땡이 또 있어요. 이 아이 아보카도 크림 이거 웃자라고 있어요 지금. 이거 키핑장에서 웃자라네요 애들이. 완전히 왕뚱땡이가 돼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 나울, 나울도 아주 화분에 꽉 차서 이제 가을에 물들면은 너무 이쁠 것 같아요. 자, 음, 그리고 여기 요거 마리안느, 요 마리안느가 너무 예쁘더라고요. 어? 예, 똑같은 아이인데도 얼굴이 틀린 애가 있어요. 요것도 마리안느인데 여기도 마리안느가 있어요. 얘도 마리안느. 예. 그리고 얘 유아독존이 색감이 다 풀렸답니다. 그리고 이게 블랙탄. 그리고 치와와도 완전히 얼큰이가 돼가고 있답니다. 요거 미국 마리아 좀 보세요. 이거 완전히 왕뚱땡이가 돼가고 있어요. 지금 살맛 통통 쪘답니다. 아주 자라는 시기라 아이들이 아주 엄청 잘 크고 있네요 지금. 자, 이 아이는 이 부, 이 부, 얘 스타보스, 오룡. 제가 오룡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오룡이 몇 개나 있거든요. 자, 자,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다음에 또 예쁜 아이들 보여드릴게요. 안녕히 계세요.